보상금 나한테 줄 거야?
당연하지.
너 뭐하니?
지금은 자꾸 보잘것없지만 내 마음이야. 첫눈 같은 너, 첫눈 오는 날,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오일, 형준. 고등학교 때 써놓고도 너무 쑥스러워서 너한테 주지 못했어. 내가 너 너무 좋아해서 나중에 그런 험담도 하고 다녔다, 바보같이. 미안해. 내가 잘못했다.
일어나.
네가 한다고 해야 일어나지.
일어나, 그러니까. 한다고.
어?
한다니까?
진짜?
일 등 꼭 하고 싶다. 난 오빠 믿어.
어.
하자.
야, 오지. 지영아, 절대 실망시키지 않게. 응?